너무 썰렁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 자, 오늘 좀 놀라셨죠? 예, 오늘 다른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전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도 <laughs> 좀 겁날 것 같아. 애기 보고 있거든요, 지금. 저기서. 애니악님은 방송이 익숙해가지고 말씀 잘하시는데 저는 지금 방송이 너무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하고 애니악님은 일본에서 만났는데요. 제가 이제 워킹홀리데이로 일본에 왔는데 저희 대학교 선배가 일본에서 빠찡코 아시죠? 응. 빠찡코 아시죠? 빠찡코 점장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저희 애니악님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지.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거길 가가지고 대학교 선배한테 이제 일자리도 좀 알아봐 달라 그러고 그러느라 만났거든요. 만났는데 이제 그때 애니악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결혼까지 왔어요. 그래가지고 만났는데 사실 그때 애니악님이 여자친구가 있었어. 저도 한국에 남자친구가 있었고요. 애니악님이 그때 중국 여자분하고 사귀고 계셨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도 한국 남자친구하고 헤어지고 애니악님도 중국 여자분하고 헤어지고 그리고 둘이 만나게 돼갖고 연애를 2003년부터 연애를 해가지고 2010년에 결혼을 했어요. 7년 동안 연애하고 결혼했어. 너무 썰렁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 자, 오늘 좀 놀라셨죠? 예, 오늘 다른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예, 오늘 제가 요번 주에 원래 좀 영상을 몇 개 올렸었어야 돼요. 근데 영상을 못 올렸지 않습니까? 예, 요번 주에 영상을 하나도 못 올렸어요. 바빠가지고. 그래가지고, 라이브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애기가 아직 안 자. 근데 <laughs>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없잖아. 그래가지고 꼬까루나님한테 컨텐츠를 한 몇 개 정도 부탁을 좀 해볼까. 요리 컨텐츠라든가, 원래 요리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그리고 작곡가분이라 가지고 음악을 또 그렇게 잘 만듭니다. 예. <laughs> 그래서 그래가지고 약간 좀 맡겨놓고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옆에서 막 밖에서 보는 얘기 보면서 보는데 답답해. <laughs> 답답해. 답답해가지고, 하트 시그널 그렇게 요즘에 유명한 게 있다며요. 그 얘기를 막 나한테 막 하는 거야. 근데 내가 하나도 못 알아듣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러면은 그 평소에 쌓인 그 울분과 잡담과 그런 것들을 좀 얘기 좀 해봐라. <laughs> 내가 아예 저번에 방송하다 나갔으니까 한번 해봐라. 그리고 잘 되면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요런 마음에 일단.
애니악님 잠깐 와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빠한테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머리.
<laughs> 머리 어떡하니, 머리. 저거 어떡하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애니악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예, 항상 감사하게, 정말
<laughs>
아라인 밑줄 플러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하게 받고 있어요. 애니플러스님, 오늘 왜 이러세요?
오늘
아까 내가 봤어.
부부 합동 반응을 기대한다.
애니악 복원이나 보고 있었어. 뒤에서 애기 밥 먹이면서.
<laughs>
보고 있었는데. 아, 내가
합동 반응을 기대한다.
합동 반응? 자, 뭐 어떻게.
합동 반응. 만세라도 해?
하트 뿅뿅 해줘, 하트 뿅뿅.
<laughs> 하트 뿅뿅?
하나, 둘, 셋, 하트 뿅뿅. Yes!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야, 역시 이렇게 좀 둘이 하면 내가 원래 김상을 한번 모셔가지고 같이 하고 싶었는데, 김상이 그렇게 또 집이 멀어요. 그래가지고 또 뭘 또 쑥기도 없고, 예.
김상 안 돼. 김상은 나보다 말 더 못해.
<laughs> 김상은 정말 저랑 같이 방송을 하면 이렇게, 아, 써됐으네. 뭐, 예, 그렇군요.
우리
뭐, 요게 끝이란 말이에요.
보고 이랑성 쌍둥이 부부래.
아, 많이 닮았어요?
되게 닮았대.
아, 내가 최근에 저희 다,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다 요즘에 부부 방송을 많이 봐요. 부부 방송. 아, 손태영님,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하트 뿅뿅 하나, 둘, 셋. 뿅뿅!
손태영님 후원 2,000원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나 잘못했어.
예.
이렇게 해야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되는데.
콘서트인데 보태세요.
나 하트 이런 거 잘 안 해봐가지고.
되게 닮았어요? 예, 제가 나이가 좀 더 많습니다. 많이 어려요, 저보다는. 그 토요일은 제가 방송을, 아이고, 히키코모리 아싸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아유, 감사합니다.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뿅뿅! 아, 한 번 더, 한 번 더, 5,000원이니까 한 번 더. 하나, 둘, 셋.
히키코모리
뿅뿅!
앞으로도
아, 예.
아싸님 후원 2,000원
합동방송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히키코모리 아싸님.
보기 좋아요.
앞으로도 합동 방송 많이 해주세요.
부끄러워.
보기 좋네요.
저번에 나한테 비웃었지? 저번 방송에서 나한테 비웃었지? 하트 뿅뿅 뭐라 그랬어? <laughs> 뭐, 손발이 오그라든다고? <laughs>
나 이거 어떡해. 나 이거 방송 다시 못 볼 것 같아.
이게 자본주의의. 예, 저번에 저기 드라이브 영상에 보시면 루나님께서 아이고, 후원 받았다고 하트 뿅뿅 날리는데 손발이 막 오글오글 거리면서 이래놓고는 자기 봐, 지금 이렇게 장난 잘 맞추는 거 보세요. <laughs>
자본주의의 힘은 위대하다.
그럼요, 자본주의의 힘은 위대합니다. 예. 저희는 다음 주가 아니고 요번 주 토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경 한번 벗어달래요, 꽃가루나님.
안경이요? 안경 벗으면 잘 안 보여. 안경 벗으면 잘 안, 앞이 잘, 아, 이게 댓글이 잘 안 보여가지고, 그래갖고 잘 못 벗어요.
각도를 옆으로 살짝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토요일날 뵙겠습니다. 세라프님 또 예쁘시다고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네.
아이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laughs> 내 마음에도 없는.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저희도 불타는 밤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요. 토요일날 봬요.
감사합니다.
자, 하트 뿅뿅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뿅뿅! 아, 예.
뿅뿅.
들어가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